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하루 10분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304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304장 1절만 찬양하고 예배를 위해서 제가 잠깐만 기도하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우리 잠깐만 기도할까요? 하나님, 주님의 그 변찮는 사랑, 주님의 그 귀한 은혜로 지금까지 우리가 왔습니다. 오늘 예배 드릴 때 성령 하나님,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한량없는 은혜를 하나님 오늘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8장입니다. 출애굽기 18장 13절에서 18절입니다. 출애굽기 18장 13절에서 18절 제가 여러분을 위하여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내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로 옴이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르기 쇠하리니 이 일이 내게 너무 중함이라. 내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해서 이제 광야를 다니고 있습니다. 광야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문제가 있을 때, 이웃과의 다툼이 있든 물건에 대한 문제가 있든 서로 어떤 시비가 붙었을 때 모두가 모세에게 와서 재판을 받는 겁니다. 이 당시에 200만에서 300만 명 정도 사람들이 있는데 그 한 사람 모세만이 이 모든 판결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 사람 사이에 있었던 여러 가지 분쟁을 가지고 모세에게 와서 재판을 받는 그 모습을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모세의 장인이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가면 너희 민족도 망하고 너도 망할 것이다. 너 하나가 어떻게 이 2, 300만 명을 다 재판할 수 있겠냐. 너희 에너지가 그걸 다 할 수 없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드로가 지혜를 내주죠. 그게 이제 10부장, 50부장, 100부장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못하는 건 네가 해라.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채워주길 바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모세는 그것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 50부장, 100부장 이런 것들이 그럼 하나님의 계획인가 사람의 계획인가? 이 질문을 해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게 모세가 이걸 받아들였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왜 하나님은 진작에 이드로가 말하기 전에 말씀해 주시지 않았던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 위대하심을 드러냈던 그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에 관한 이야기도 하셨던 하나님이 그럼 그냥 가르쳐 주시면 되지 왜 이드로를 통해서 기어이 이렇게 말하게 하시는가? 이 질문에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모든 좋은 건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이 이드로에게 지혜를 주었는데 모세가 그 지혜를 갖고 있지 못했던 것이죠. 하나님은 이드로를 통하여 자기의 지혜를 베풀었고 모세는 넓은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지혜, 하나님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 안에서 있었던 건 아니지만 바깥에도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태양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은 사람에게 고루 비춰주는 것처럼 하나님의 지혜를 그들에게 주셨고 그들은 그 지혜를 잘 활용했던 것들을 이드로가 모세에게 가르쳐주고 그걸 통해서 이스라엘이 체계적인 나라의 형태를 갖추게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제가 이 땅을 살면서 믿음만 있으면 다 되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지요. 물론 맞는 말입니다. 근데 그 믿음에 지혜를 더해줘야 되고 그 지혜가 교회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도 하나님이 베푸신 그 지혜가 있다는 겁니다. 그걸 잘 받아들이고 그걸 잘 사용하는 것도 축복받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복되게 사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귀를 여시고 눈을 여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돕기 위하여 어쩌면 지금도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계신데 우리가 귀를 닫고 하나님 직접 말씀해 주시옵소서 또는 성경만이 답입니다. 그리고 성경책에 나오지 않는 것들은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을 할 때 구원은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고 우리에게 이 세상을 사는 굉장히 많은 지혜들이 바깥에 널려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넓은 마음, 그리고 여러분에게 이렇게 복된 이드로 같은 장인이 있어서 그 지혜를 나눠주는 복이 여러분에게 있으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성령께서 여러분의 지혜를 여셔서 이 모세처럼 복받는 이야기를 듣고 그 이야기를 실천하고 그랬을 때 이스라엘이 이 융성한 것처럼 여러분의 삶이 더 지혜롭고 풍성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깐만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드로를 통하여 하나님의 지혜를 공급받는 모세의 모습을 봅니다. 아버지, 우리 주위에 지혜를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을 텐데 심지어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하나님 주신 지혜를 잘 활용하고 있을 텐데 아버지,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가 그 지혜를 보고 그 지혜를 받아들여서 하나님 주시는 그 풍요한 누림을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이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길 바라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